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마흔네 번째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육 년 전 은경이의 뇌에 암세포가 생겼을 때 엄마는 꾸준히 치료하면 나을 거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. 남편과 이혼한 직후였고 은경이를 돌보느라 경제활동을 할 수 없게 돼서 병원비 부담이 컸지만 사방팔방에서 빚을 내고 모아둔 돈을 다 털어서 항암치료에 전념했습니다. 하지만 기대와 달리 암세포는 금세 온몸에 퍼졌습니다. 게다가 삼 년 전 종양 제거 수술을 한 뒤로는 은경이의 한쪽 귀와 얼굴의 감각이 마비돼버렸습니다. 몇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은경이의 상태는 나빠져만 갔습니다. 올해 사월엔 병원에서 더 이상의 치료는 의미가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열여섯 살 은경이는 지금 몸에 관을 연결해 영양소를 공급받으면서 하루하루 생명을 연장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모든 걸 포기할 수는 없기에 엄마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. 불러도 살가운 대답 한마디 없지만 세상에 하나뿐인 딸의 얼굴을 엄마는 내일도 꼭 보고 싶습니다.
말도 못하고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엄마 소리 못 들어본 지가 지금 그냥 빨리 일어나 주기만 기다리는 거죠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kbs 라디오와 친구를 맺으시면 은경이에게 직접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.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. 이 캠페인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